그랬습니다. 기도는 사랑하는 사람의 주의를 끌기 위해 하늘의 창문에 던지는 작은 조약돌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요즘이야 뭐 그런 거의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창문에서 이렇게 살짝 돌을 던져서 내가 여기 있다고 나왔다고, 이제 기도가 바로 그거다 그 말이죠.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나 좀 만나주세요. 이게 바로 기도라 라고 하는 그런 아주 쉬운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사랑하는 이의 방에 노크를 하는, 밖에서, 그렇죠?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기도를 쉽게, 아주 리얼하게 그렇게 표현을 잘했습니다. 예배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두 번째입니다. 그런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그랬습니다. 영혼이 그 영어 성경에 보니까 lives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생명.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살려두시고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살려두셔. 이 말이 얼마나 적극적이고, 이걸 반대로 말하면 뭐죠? 영혼이 무너질 수도 있다고 말이에요. 영혼이 무너지면 마음은 저절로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지면 우리 인생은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실족할 수 있어. 제가 한번 우리 교우 한 분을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 이렇게 옆을 잘라서 이렇게 보여주신 그런 환상이 한 번 있었어요. 그런데 겉으로 볼 때는 모르거든요. 근데 그 길을 옆에서 쭉 잘라서 MRI를 찍듯이 성령께서 찍어주셨는데 보니까 그 속에는 뱀도 있고 그 속에는 살쾡이도 있고, 근데 숨겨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걸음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 그런 것들이 와서 한번 어떤 때는 깊은 수렁도 있고, 이게 겉으로 볼 때는 안 보이는데 옆에서 여기를 쭉 잘라서 보면 이 옆에 이제 그게 쭉 숨겨 있는 거죠. 우리가요, 우리의 실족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때로는 우는 사자처럼, 때로는 광명한 천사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이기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배하잖아요. 동방박사들 헤로데에게 가지 말라고 다른 길로 고국으로 돌아가잖아요.
아기를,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그날 밤에 빨리 애굽으로 피하라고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한 것처럼 우리 영혼을 살려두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는 주시노다. 그러니까 허락을 하면 빠지는 거예요. 허락을 안 하면 그럼 우리는 보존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을 하고 안 하고 이걸 하나님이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절대 자만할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안전하게 보호를 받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고 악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요것 좀 없애줄까요? 한번 해봅시다. 다시 크는 시작. 다시 한번요. 이제 확실하게 시작. 아, 여러분 똑똑하시네. 금방 다 하시네. 요거는 아주 그냥 아주 달고 삽시다. 그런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그런데 여전히 마음이 그래. 그러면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계속 읊조리는 거예요. 왜? 내가 읊조린 대로 너의 말이 내 귀에 그대로 행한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그대로 행한다고 그러셨으니까 자꾸 읊조리는 거죠. 읊조리고 또 읊조리고 읊조리고 또 읊조리고 읊조리고 또 읊조리고. 사실 구약의 전부는 읊조림의 역사고요. 그 수천 년 동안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서 얼마나 많은 박해를 유대인들이 받았어요. 그런데도 그들이 신앙을 보존할 수 있었던 힘은 읊조림이었어요. 읊조림. 계속 읊조리는 거죠. 읊조리고 또 읊조리고 읊조리고 또 읊조리고. 그러면서 내가 기가 막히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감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그 주님을 이제 실질적으로 느껴가는 거죠. 그렇죠? 라오디게아 교회를 어제 이어서 오늘 우리가 한번 좀 더 보려고 그럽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 주님의 그 속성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속성은 보편적인 속성하고는 좀 다른 특수한 성격으로 일곱 교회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내시는데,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신 우리 주님의 속성은 제일 먼저 무슨 속성이라고요? 아멘이에요. 아멘. 그래서 교회가 아멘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교회마다 아멘을 우리가 달고 살잖아요. 여러분 샤우팅하다가 은혜로운 말씀이 여러분 이렇게 느껴지면 여러분 샤우팅하다가 아멘 하시죠? 아마 아멘도 그냥 아멘 안 하고 어떤 때는 아멘 아멘 아멘, 진짜 꼭 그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으로 세워지고 아멘으로 시작이 되고 아멘으로 나중에 끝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일자 무식의 사람들에게도 은총을 베풀기 위해서 세계 공통어 딱 두 개 주셨습니다. 하나는 뭐죠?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할렐루야. 참 우리 하나님은 놀랍습니다. 모든 나라에 세계 모든 언어가 2002개 언어라고 합니다. 언어가. 근데 이 2002개 언어 가운데 동일한 언어가 에이멘하고 할렐루야입니다. 이건 다 할 수 있도록. 야, 여러분 아멘 얼마나 멋있는 것입니까? 왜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죠? 아멘 했다고요. 왜 이삭이 복을 받았죠? 번제물에 올라갈 때 아멘 했다고. 야, 너무 멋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왜? 우리 주님의 이름이 제일 먼저 아멘이시고, 그리고 충성되시고 참된 증인이시고, 그리고 창조의 근본이시니까. 라오디게아 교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쏙쏙 들어오죠. 어제 이어서 한 번 더 들으니까 아, 그렇지. 아, 아마 충성되시고 참된 증인이시고 그리고 창조의 근본이시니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이게 무서워. 우리 하나님 우리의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행위까지도 알고 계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빌라델피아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처음 행위가 나중 행위보다, 나중 행위가 처음 행위보다 많도다. 사데교회의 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주님이 내가 내 행위를 아노니 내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도다. 주님의 행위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우리의 진짜 믿음은 액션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이곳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대한 말씀을 듣고 동시에 위대한 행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이 보실 때 그런 용기와 담대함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이 교회의 문제는 뭐냐면 차지도 뜨겁지도 아니하는 교회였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건 차든지 덥든지 하기를 원하시는데 이제 화끈하게 신앙생활 하라 그 말이죠. 세상은 이런 사람들이 끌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라는 말씀 우리 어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내가 미지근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신앙이 미지근한 상태에 머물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언제나 여러분 심령 속에 불을 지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차든지 더럽든지 하기를. 그러면 이 말은 그럼 차가우란 얘기입니까? 어? 차가우란 얘기입니까? 그건 아니라고요. 어? 너 공부하려면 하고 말라면 마라. 이 뭐 하는 거야? 공부하려면 하고 말라면 마라. 그러면 공부하지 말란 얘기입니까? <laughs> 어떤 분들은 또 그렇게 들어. 공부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차가운 얘기야. 차갑게 신앙생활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쉬운 말하면 뜨겁게 하라 그 말입니다. 하는 것처럼 하라 그 말입니다. 열정적으로 하라 그 말입니다. 찬송을 해도 기도를 해도 샤우팅을 해도 우리가 모든 것들이 그렇게 하라 그 말입니다. 어? 만약에 그렇지 아니하면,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토하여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유, 생각도 하기도 싫어. 더럽고 추잡하고. 아유, 여러분, 이만큼 미지근한 게 하나님 앞에는요, 하나님 앞에는 제일 역겨워요. 제일 역겨운 게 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미지근하면서 할 얘기는 많어. 다 얼마나 핑계가 많은지 몰라. 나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우리 집은 환경이 어떤데, 또 우리 집에는 내 방, 공부하는 방이 없네, 우리 집은 뭐 맨날 시끄럽네, 뭐 이런 핑계가요. 얼마나 얼마나 신앙생활을 현찮게 하는 사람들 보면요, 왜 이렇게 나름 핑계가 이렇게 많은지 몰라. 여기도 핑계 한번 보십시다. 17절, 18절. 자, 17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42번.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나는 부자라. 나는 구원받았고 직분도 이 정도 있고 신앙생활도 수십 년 했고, 그냥 어떻게 그렇게 맨날 처음처럼 할 수 있어? 어떻게 내가 첫사랑처럼 그렇게 맨날 뜨겁게 할 수 있어? 1, 2년 신앙생활 하는 것도 아니고 잘 하는 건데 어떻게 목사님 말씀대로 다 그렇게 들을 수 있어? 순종할 수 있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시킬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왜? 이게 영적 자만심 때문에 그래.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됐어, 이 정도면 괜찮아. 아이, 뭐 새벽기도도 하고 샤우팅도 하고 이 정도면 되겠지 뭐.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자만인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진짜 진짜 그런지 쫙 스캔을 떠서 보니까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여러분, 곤고하고 가련한 것, 가난한 것 얼마나 얼마나 비참해요. 요즘 그 팔레스틴 가자지구 수만 명이 이번에 전쟁하면서 죽었잖아요. 이 추위에 물도 없어, 전기도 없어, 양식도 없어, 집은 다 폭격돼서 피난민으로 살아가야 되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불쌍하고 가련하고 곤고하고 가난하고 비참하고 영적으로 보니까 완전히 그런 상태로. 어떤 분이 교회는 행진하는 군대여야 되는데 야전병원과 같다란 말이 있습니다. 야전병원이 뭐죠? 싸우다가 팔이 한짝 잘리고 다리가 한짝 잘리고 눈이 멀고 그냥 온몸에 화상을 입고 그런 사람들을 모아놓은 곳이 야전병원입니다. 교회가 꼭 그렇다고 말이죠. 여러분, 보니까 다리가 하나가 잘려져서 눈이 멀었어, 팔 한쪽이 없어. 실질적으로 영적으로 스캔을 해보니까 이 교회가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하고 아름답고 돈이 있으니까 꾸미기도 하는데 영적으로 딱 들어가 보니까 다 환자야. 응? 다 벌거벗었어. 얼마나 부끄러운 말이죠. 그런 것들을 알지 못하는다. 왜? 눈이 가려서, 응? 귀가 가려서. 그 몰라. 자, 그러므로 18절 43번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예, 불로 연단한 금은 뭐예요? 이건 믿음이죠, 믿음. 그렇죠? 진짜 믿음이 금이요. 좋은 믿음을 갖는 거, 훌륭한 믿음을 갖는 거, 이게 불로 연단한 금이래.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늘 말씀을 듣고 샤우팅하면서 우리가 정금 같은 믿음, 큰 믿음, 그런 믿음 가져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흰옷을 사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여러분, 흰옷이 뭐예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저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 여러분, 우리가 행실을 바르게 함으로 우리의 수치가 드러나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가 다 드러날 때 보면 행실이 못돼서, 행실이 나빠서 이렇게 된 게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 경제, 무역, 상업이 번창한 도시예요. 특별히 이곳에 온천도 있고 이곳에 안약 공장도 있어요. 우리 눈 나쁠 때 이렇게 바르는 그런 안약 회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에 그런 회사가 있는데 아마 하나님께서 그걸 빗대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안약을 사서 보게 하라. 눈이 잘 안 보여. 그래서 눈을 수술해라 말이죠. 안약을 발라서 잘 보게 하라. 그러면 네가 벌거벗은 게 보일 거고, 가련한 게 보일 거고, 곤고한 게 보일 거고, 비참한 게 보일 거라, 그 말이죠. 그렇게 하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어떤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오늘 주님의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벌거벗은 모습으로 있었다 그러면 얼른 옷을 입고, 요즘 내 믿음이 너무너무 가난한 모습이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을 다시 또 추스리고, 세 가지를 주님이 주문하고 있습니다. 내 결론은 이겁니다. 44번 3장 19절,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목적은 이거예요. 열심을 내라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열심 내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속에 열심이 있다 없다? 있다. 내기만 하면 된다 그 말이에요. 문제는 왜 미지근해졌냐? 열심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이곳에서 열심을 얼마든지 낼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열심을 내라. 여러분, 열심을 내면 성령께서요 열심의 불을 다시 확 일으켜 주십니다. 우리가 부채로 막 불을 붙이잖아요. 그러면 불이 확 타오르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의 부채로 내 심령을 막 휘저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심령 속에 불이 막 끓어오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이 교회에 주시는 말씀 두 가지를 해주고 싶다. 난 너하고 교제하고 싶다. 난 너하고 함께하고 싶다. 난 너하고 늘 함께하고 싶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어때요? 같이 있고 싶잖아요. 가까이 지내고 싶잖아요. 마음이 통해. 가까이 하고 싶잖아요. 느낌이 와. 가까이 하고 싶잖아요. 우리 주님이 그래. 진짜 열심을 내지 아니하는 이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이 그렇지만 난 너희들하고 함께하고 싶다. 난 너하고 교제하고 싶다. 사귀고 싶다. 라고 하는 표현이 오늘 이 표현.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지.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좋은 겁니까? 주님하고 이 교제가 된다는 거야. 세상에 우리 주님은 속도 없으셔. <laughs> 여러분, 우리 주님은 속도 없으셔. 그런데 속도 없으신 우리 주님, 우리는 얼마나 좋은지 몰라. 왜? 속이 있으면 벌써 떠나셨어. 역겨워서 토하여 내친다고 말씀하시면 난 상대도 안 해. 우리는 상대도 안 해. 더 이상 얘기도 안 해. 그런데 우리 주님은 안 그래. 다시 회복될 거 일러주시고, 다시 열심 내라고 권면하시고, 다시 다시 막 독려해 주시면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여러분, 문을 우리가 여는 거예요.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아, 주님 우리 안으로 들어오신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와, 여러분, 우리가 교제가 얼마나 중요해요. 함께하는 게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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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친구가 없다. 우리 아들은 친구가 없어. 우리 딸은 친구가 없어. 여러분, 그것처럼 얼마나 불쌍해. 근데 우리 주님이 직접 우리 안으로 쑥 들어온대. 어? 너무 멋있죠? 그 다음에 21절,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이기는 자에게 꼭 우리 하나님은 그냥 안 두십니다. 이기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상을 차려주시고 또 면류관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번 읽어보십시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야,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이긴 것 같이, 이겨서 주님 보좌에, 하나님 보좌에 우편에 앉아 있는 것 같이 나도 그렇게 너희들 내 보좌에 앉게 해 주겠다 라고 하는, 여러분, 이건 정말 엄청난 축복 아닙니까? 주님 보좌에 그냥 옆에, 여러분 여기 지금 몇 명이 앉을 수 있냐면요, 의자에 6명 앉을 수 있거든요. 근데 6명 앉을 수 있는데요, 의자 하나만 돌려놓으면 7명 앉을 수 있어. 우리 주님이 앉히는 것 일도 아니야. 바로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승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들, 축복들 생각해 보면요, 얼마나 얼마나 멋진지 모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제 이어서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소개받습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언제나 심령이 불타고 은혜가 불타는 하나님이여, 뜨거움의 열정이 불타오르는 저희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미지근한 일이 없도록 하나님 저희 교회에 불을 질러 주시옵소서. 심령마다 심령마다 새벽에 불을 질러 주시옵시며 생각 속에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믿음에 불을 질러 주시옵시며 하나님이여 저희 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새벽부터 황혼에 이르기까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의 불을 질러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여 승리자의 관을 쓰는 그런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시험에 드는 일이 없게 하시고 악한 원수 마귀 사탄 얼씬도 하지 못하도록 주의 은혜로 이곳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손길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이여 봉투에 담겨진 귀한 예물 속에 하나님 30배 60배 100배의 하늘의 은총을 더해 주시옵소서. 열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이여 늘 승리하는 저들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안에서 교제하게 하시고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병원에 입원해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특별히 하나님 우리 박희빈 집사님, 우리 김선경 하나님 권사님 가정, 허남일 장로님 가정, 진경학 권사님 가정, 김옥화 집사님 가정, 길선근 성도님 가정 하나님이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사오니 하나님 이들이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치유하는 광선을 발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감기 몸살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거뜬히 일어나서 하나님 다시 예배에 자리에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